바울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그가 기도 안 한 사람입니까? 그는 누구보다도 열심이었어요. 그가 사울이었을 때 그는 어쩌면 그는 누구에게 지는 게 너무 싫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는 누구보다도 성경에 그 토라에 정말 전문가가 되기를 결심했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전통과 유전에 열심이었고, 또 누구보다도 시간 맞춰서 기도하는데 앞장섰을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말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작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고, 그는 정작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한 사람이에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이 합당하다고 여겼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체포영장을 스스로 요구해서 다마스커스 그 멀리까지 크리스찬 잡으러 간 사람이에요. 잡으러 가다가 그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자기가 찾아갔습니까? 예수님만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 앞에 고꾸라지고 눈이 멀게 돼요. 어쩌면 그는 그동안 보았다고 하는 것들이 다 어둠 속을 헤맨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죠. 내가 평생 보고 살았지만, 내가 평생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현실이라고, 그게 실상이라고 믿고 살았지만은 그는 눈이 머는 순간 어쩌면 내가 이때까지 보고 살았던 이 모든 것들이 나를 눈멀게 하는 것들이었구나, 그걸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비로소 눈을 떴을 때는 무엇에 눈 떴겠습니까? 그래요. 그가 이때까지 추구해왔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나 자신의 눈 멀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자칫하면 우리는 나 자신에 다 눈먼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뭐 교회를 다니네 어쩌네도 다 나밖에 몰라요. 그리고 바울이 그런 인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새롭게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그는 새롭게 눈 뜸으로써 새로운 비전을 갖게 된 것이죠. 어제까지 보던 세상과는 다른 세상입니다. 어제까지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과는 다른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는 이제 하나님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비전이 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믿음 안에서, 기도 안에서, 새로운 비전 안에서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새로운 비전 안에서 발견한 것은 어떤 것이 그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겠습니까? 그런 새로운 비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발견했더니, 그렇게 알고 보니, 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깨닫게 된 것이죠.
왜요? 이제 하나님이 비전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오직 예수님이 나의 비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는 소아시아를 위해서, 유럽을 위해서 위대한 선교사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야 미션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 미션조차도 자칫 잘못하면은 비전이 아니라 그게 또 다른 욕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점점 내 사명이 중요해져서 하나님보다 내 사명이 더 중요해요. 점점 내 사명에 내가 붙들려서 나중에는 그 사명을 붙든 내가 너무나 중요해져요. 그게 우리가 흔히 갈 수 있는 종교인들의 길과 다를 바 없는 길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정작 하나님은 놓쳐버리고 내 사명만 붙들고 그걸 하나님의 일이라고 죽도록 가는 그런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알기나 하겠어요? 눈치나 챕니까? 나는 죽도록 하나님의 일을 한대. 나는 내 목숨 걸고 하나님의 일을 한대. 그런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곰곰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너는 나를 붙들고 있니? 네 일을 붙들고 있니? 여러분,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니요, 눈 깜빡할 차이예요. 우리는 그렇게 나 자신에게 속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대. 하나님을 위해서 난 죽기를 각오했대. 하나님이 누가 죽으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보아야 할 것은, 비전을 품어야 할 것은 하나님 당신 자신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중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